안녕하세요. 꼬노꼬노 길잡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편도 절제술, 부분 절제술이었고요. 꼬노꼬노 길잡이인 제가 편도 부분 절제술을 수술을 받았습니다. 이 편도 수술을 받아보고 딱 하루가 지났는데요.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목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했는지, 어떤 방식과 어떤 절차, 어떤 통증으로 잘 진행이 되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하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앞으로 1일부터 해서 6일, 7일 이런 후기적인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제 수술을 받았는데요. 어제 수술을 받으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약 한 3달에서 4달 정도를 끌어왔죠. 질질 끌다가 고민하다가 정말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여러 가지 생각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 제가 편도가 사실 이만큼 컸었어요. 그죠? 그런데 이제 편도 부분에 있어서 이제 결석적인 부분이라든가 편도염적인 부분이라든가 제가 일하는 업무적인 부분을 이런 말을 많이 하는 업종에 있다 보니까 편도 자체가 굉장히 많은 통증도 많이 있었고, 당연히 편도가 크니까 코를 좀 더 곤다던가 수면 상태에서도 호흡이 좀 좋지 않은 여러 가지 다양성도 있다고 봐요. 근데 제가 편도 수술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편도 결석적인 부분과 편도염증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목을 좀 더 편안하게 한번 이제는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했고요. 어제 이제 수술 딱 받을 때 약 한 9시까지 병원에 도착을 해서 한 30분 정도 기다렸고요. 9시 반쯤 돼서 의사 선생님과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누고, 그리고 이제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이제 10시에서 수술실에 들어가서 누워 있다가 약 한 10시 반에 수술을 시작을 했습니다. 수술 시간은 30분 딱 걸렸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수술은 어땠냐, 아팠냐 안 아팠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수술을 하면서 생각보다 많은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편도 수술은 편도 전절제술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편도 절제술이 있고 부분 절제술이 있어요. 편도 절제술은 아예 수면 마취를 통해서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편도 자체를 피타 수술이라고 그러나요? 칼로 싹 오려내듯이 이렇게 끊어내는 것 같은데 그런 수술이 있고, 저는 이제 수면 마취까지는 가지 않았고요. 그냥 국소 마취라는 걸 통해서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부분 마취를 통해 가지고 편도 부분을 제거를 했는 거예요. 편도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이 부분을 쳐내고 이 부분을 쳐내서 이렇게 해서 편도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이제는 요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전 절제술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안까지 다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편도 자체가 아예 없어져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을 잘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어떻게 부분절제술을 했는데 말을 저렇게 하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희한했어요. 어제 증상 설명드리기 전에 수술하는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 먼저 드릴게요. 수술을 딱 들어가니까 자, 이제 왼쪽 편도부터 수술하겠습니다 라고 마취를 놓더라고요. 마취를 놓았는데 마취 주사 조금 아프죠. 이빨 치아에 마취 놓을 때랑 잇몸에 그 마취 놓잖아요. 그거는 조금 비슷했는데 조금 더 아팠다는 거. 그 정도 아팠고, 그리고 한쪽 마취를 다 하고 이 마취를 먼저 해놓는 게 아니라 왼쪽을 먼저 할 때까지만 왼쪽에 마취를 먼저 했어요. 왼쪽 마취가 끝난 다음에 한 10초, 20초 뒤에 그냥 바로 들어가더라고요. 고주파로 이제 태우기 시작합니다. 편도가 이렇게 쓰면 지직지직해서, 저는 처음에 상담을 받을 때도 몰랐고 검색을 해보고 알아보고 했었는데, 그냥 편도가 이렇게 있으면 부분적으로 이렇게 홈이 있는 그 부분을 그냥 도려내는 거, 태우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 부분 자체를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평평하게. 이게 편도가 이렇게 붙어 있죠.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요렇게 요거만 남는 거예요. 요쪽도 요렇게 있던 게 요거만 남는 거. 그렇게 되더라고요. 다 태워서 들어가는 거였습니다. 근데 의사 선생님 그러시더라고요. 요렇게 들어가면서 점점 이 안쪽에 들어오면은 이제는 그 기신경이랑 뭐 요런 부분이 가까워져서 좀 뜨거움을 많이 느끼고 좀 아플 거라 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희한하게 여기까지 올 때는 버틸만 한 거예요. 근데 끝까지 좀 오기 시작하면서 많이 아프더라고요. 막 좀, 아, 그러면서 했는데 그래도 잘 참아서 너무 완만하게 한 6분, 7분? 이 왼쪽 수술은 한 제 생각 6, 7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한 8분? 8분 안팎으로 왼쪽이 너무 잘 됐어. 그래서 너무 잘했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사람들마다 다 틀릴 거잖아요. 아픈 사람, 덜 아픈 사람이 있을 텐데, 저는 이제 왼쪽을 하고 나서 이제 오른쪽 마취하겠습니다. 근데 오른쪽 마취할 때부터 좀 아프더라고요. 근데 오른쪽 마취하는 그 순간부터 마취를 하고 이제 고주파로 지지는 그 순간부터 통증이 엄청났어요. 왼쪽이랑은 차이가 한 5배 이상 아팠어요. 그래서 오른쪽 할 때 너무 애를 먹어서 이렇게 코를 덮어쓰고 입만 벌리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 사이로 눈물이 찔끔 나요. 얼마나 용을 썼는지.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오른쪽을 하면서 조금 애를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많이 휴식도 했고 중간중간에 한 30초 정도 징 하다가 또 잠깐 입을 다물고 또 쉬는 시간을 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총 토탈 다 해서 한 30분 안에 끝난 것 같아요. 어찌됐든. 근데 오른쪽이 너무 아프게 고생을 좀 했고요. 지금 그렇게 해서 수술을 마치고 어제는 링게를 맞고 이제 5시쯤에 퇴원을 해서 집에 왔는데, 이제 배가 너무 고파서 이제 빵을 하나 사와가지고 빵이랑 우유랑 먹으면은 카스테라 같은 거 먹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어봤는데 삼키는 게 너무 힘들어 가지고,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삼킬 때마다 너무 극심한 통증이 와가지고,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좀 잘 기억이 날 때 남겨야 될 것 같아서 말을 하는 거고요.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자, 일단은 하루가 지났잖아요. 그리고 오늘 다시 병원에 아침에 갔어요. 검사를 하고 그리고 항생제 주사를 맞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누워 있을 때는요, 목젖이 원래는 요만하잖아요. 근데 이 목젖이 지금 이만합니다, 여러분. 편도는 없어졌는데 목젖이 이만해져 있어요. 혓바닥이 이만큼 많이 좀 부어 있고. 그래서 목젖이 지금 꼭 가래처럼 중간에 딱 배겨 있는 거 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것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진통제랑 뭐 마약 진통제 같은 거랑 뭐 이런 거랑 같이 먹어 놓으니까 통증을 좀 잡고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약발이 떨어지면 저도 또 다시 말을 못 할 것 같거든요. 지금 아픈데 이거 와이프가 지금 이거 영상 찍으면 안 될 것 같다고 막 그러는데, 일단은 기억이 날 때 찍어야 될 것 같아서 미리 한번 찍어 봅니다, 여러분. 좋은 영상으로 많이 좀 얘기를 올릴 건데, 자, 구체적인 얘기는 또 계속해서 더 할 거겠지만은 요 부분은 꼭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왼쪽 편도를 할 때는 결석도 보인다, 결석층도 좀 없애야지만 잘 된다 해서 좀 꼼꼼하게 잘했고요. 오른쪽은 편도염 같은 게 좀 많이 알아서 좀 더 단단해져서 편도 경화처럼 좀 딱딱한 느낌이 있다. 그래서 좀 더 아픈 것 같다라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좀 쳐냈고, 통증은 어느 정도냐? 참을만 하실 것 같아요. 참을만 하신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지? 참을만 하는데 사람마다 좀 다르니까 어느 정도 아픔은 있다. 하지만 약을 먹으면 참 희한하게 이렇게 버텨내요. 오늘 제가 메밀, 그 모밀이라고, 냉모밀이라고 하죠. 그걸 먹었거든요. 예, 넘어가더라고요. 예, 먹을 수 있었고, 지금 이틀째 되는 날입니다. 아직 24시간이 이제 지난 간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둘째 날이고요. 하루가 지났습니다. 하루가 지난 날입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의 통증을 이겨낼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태예요. 약을 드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니까 약을 잘 드시면은 충분히 편도 부분 절제술 할만하다라는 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이 편도 부분 절제술을 고민 중에 계신 분들, 그리고 편도 절제술 전체적으로 제거하시는 거, 뭐 두 가지 다 좋은 점이 있겠죠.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편도 절제술은 뭐 재발의 가능성이 없다라고 하고, 편도 부분 절제술은 1, 20%의 재발이 있지만 회복성이랑 통증이랑 출혈 같은 게 적기 때문에 일상생활 하면서 만족도가 굉장히 좋다라고 합니다. 금액적인 부분도 오늘 제가 또 아침에 병원을 갔거든요. 다시 오라 해서 갔더니 이제 항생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항생제 주사랑 이렇게 링거를 한 번 더 맞고 왔어요. 1시간 정도 하고 왔는데 오늘 한 58,000원, 6만원 정도 들었는 것 같고요. 어제 한 11만원 가까이 들었는 것 같고, 일단 그렇게 했고, 약값은 별도로 이렇게 지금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양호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일주일 뒤에 병원을 찾아가기로 했는데, 제가 앞으로 이 후기가 얼마나 또 좋아질지 여러분들한테 1일, 2일, 3일 이렇게 지난 과거들 이런 것들을 모아서 취합해서 한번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소한 정보고 소소한 재미를 여러분들께 많이 드릴 겁니다. 좋은 컨텐츠였으면 좋겠지만 부족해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